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괴물 몬스터! 오늘도 제나님과 함께 할 거고요.
돌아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면요, 저희 앞에 또 상자가 놓여 있습니다. 이 상자 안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있을지, 짜잔!
어어.
오늘도 어김없이 몬스터볼이 들어있는데 이 몬스터볼로 뭐든지 다 잡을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네.
그럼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오늘 몬스터는 한 3마리?
오케이, let's go.
그리고 오늘도 3마리 잡고, 아직 우리가 못 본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좀 강력한 몬스터를 좀 잡아보도록 하죠.
아하. 어허. 오, 오케이. 좋아요.
근데 있잖아요, 뒤에 보니까 우리 한 번도 못 봤던 biome이 있네.
배터리? 뭐야, 여기는? 여기 먼저 가볼까?
그쵸? 아니, 뭔가 가봐야 될 것 같아. 좋은 거 나올 것 같다니까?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가야지, 내가 가야지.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와, 나무 겁나 크네? 이런 게 있으면은 나무를 이런 걸 미리 깨야 돼요.
와. 뭐야, 여기 있는 누나는 누구야?
대박! 이거 나무 하러 오니까 나뭇잎 떨어지는 거 봐.
우와, 완전 가을이다.
나뭇잎 소리도 들리고, 이게 설마 지금 마인크래프트에 자체적으로 생긴 건 아니겠죠? 가을이라고?
에이, 설마야, 그럴 리가요.
그렇죠. 근데 사실 이렇게 나무 캐면서 야생할 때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좋은 몬스터를 찾아야 되거든요.
와, 대박이다, 여기.
그게 뭔가 자연에 온 듯한 느낌 들지 않아요? 아, 저게! 아, 공룡이네. 아이, 오, 젠장. 오, 바닥에 드래곤 있어!
아, 별거 없었지? 에?
조그마한 애기 드래곤인가봐.
아, 뭐야.
그냥 지나치고, 와, 오늘도 너구리가 어김없이 있네요.
<laughs> 사과 주면 좋아하는 친구들.
마을인데? 오, 이런 숲속에 이렇게.
마을이 있다고?
죄송해요.
왜?
<laughs> 아, 손님 안 받아요. 오늘 장사 안 해요. 아이, 갔다. 와! 뭐지?
응?
그냥 가.
뭔 일 있나 보네.
와, 얘 야비한 거 봐라. 여기 숨어있네. 그래, 안 가! 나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알아!
모르는데요. 수고하세요.
큰일 났네, 이거. 창문 깨고 나가야겠다.
어?
도망가! 아싸, 살았다. 뭐 안 오지? 아, 쫓아온다! 아, 괴물이 쫓아와요!
괴물이 쫓아온다고?
속도 더럽게 빠르네. 앞에는 늑대 있는데? 여긴 안 되겠다. 왼쪽으로 돌아! 뭐야 이거? 방구 뿡뿡이?
예.
재난이 뭐야? 벌써 철거했어?
아, 마을에 와버렸지 뭐야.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건 반칙이지.
에헤이, 평소에도 마을 잘 털고 다니셨잖아요. 이러지 맙시다. 서로서로.
잠깐만요. 몬스터가. 하! 유령이야, 유령! 아! 나 죽는다.
어어.
안돼, 안돼, 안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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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과연 로빈님 죽나? 과연 로빈님 죽나?
아! 아, 안 돼!
아, 로빈님 죽었대요.
안 돼! 하지만 나한테 3인칭 카메라 찬스가 있지.
야!
예! 도망가면 돼. 아, 밤 됐네?
밥은 좀 무서운데?
그쵸? 밤 되면 강한 몬스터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거 목숨을 부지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이거 뭐야?
뭔데?
지옥문 포탈같이 생겨가지고 신전인데. <gasps> 오케이, 엔더 진주.
어?
엔더 진주!
남용하시면 곧바로 죽습니다잉.
남용한 엔더 진주 내가 얻었는데 왜 남용이에요?
그거 피까이잖아.
에이, 안 죽습니다.
오, 자신 있는데.
뭐야, 머리에 불나고 있는 새가 있네?
에.
그리고 저기에는 미노타우루스도 있고요. 마을 마을 곳곳에 또 상자가 또 있기 때문에 요 상자를 다 털어가야 됩니다. 오늘의 목적이에요.
와.
이거 봐, 빵이랑 감자 있는 거 봐.
나도 어디서 말 안 나오나?
안 나오지?
이제 나 못 뛰어다니는데. 큰일 났다.
와, 빵 겁나 많아.
와, 부러워!
미리 몇 세트야 이게? 나 굶을 걱정 없네 이제. 여러분, 저 이제 안 죽습니다. 왠 줄 아세요? 빵이 한 세트가 있거든요.
와. 아, 나도 뭘 좀 잡아야 되는데. 뭘 잡아서 먹든 가야지.
저것도 뭐야? 와! 워든인데? 워든이다! 와! 워든이 있네 이 버전에? 오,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소리 내면 안 돼. 소리 들었나봐. 잡았어, 잡았어. 와, 소리 듣고 바로 쫓아오는 거 보세요. 아, 역시 워든은 워든이네.
살벌한 친구.
오케이, 오늘 첫 번째 몬스터 저 결정했습니다. 워든이에요.
벌써?
또 그 다음은 어떤 몬스터를 잡아야 되지? 아, 여기 스폰 장소네. 결국 내가 스폰 장소로 돌아왔구나. 아! 제나님!
왜?
대박.
어?
벌이야.
벌?
벌통에서 벌이 나왔어.
아니, 벌통에서 벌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근데 그 벌이 어떻게 저기 살 수 있는 거지, 저렇게 큰데?
어. 왜?
야, 대박이다. 보스다, 보스!
보스벌이라고?
와, 나 저런 벌은 처음 봤어. 와! 여왕벌이야, 여왕벌!
여왕벌?
와! 야, 공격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와! 와, 몬스터 공격한다! 근데 벌도 소환하네?
에?
간다! 여왕벌, come on! 일단 배고픔도 채우고. 지금이다. 녀석이 싸우고 있을 때 정신이 팔린 틈을 타서! 와! 근데 체력이 좀 약한가 본데요? 일로와.
뭐야, 약한 애야?
일로와. 와, 날아다녀!
엥.
아! 오케이, 여왕벌까지는 약한데 여왕벌이 부리는 저 꿀벌들이 문제야. 아프다. 아프다.
아, 일벌도 소환하나 보네?
겁나 아프다. 내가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한테 들은 게 있지.
뭔데?
벌이 쫓아올 땐 물속으로 숨어라.
오!
오, 물속으로 들어오네! 아이, 젠장!
머리?
까먹고 있었다! 물속에는 몬스터가 있었지! 안 돼!
로빈님이 사망했대요. 아, 로빈님 나랑 있는 곳이 뭔데? 아, 바로 저거 가야 되는데?
괜찮아. 스폰 장소에서 가면 돼.
아, 스폰 장소야?
근데 내가 또 잡고 죽었어요. 아이템만 찾아가면 된다. 아이템만 찾아가면 된다! 오, 꽃인데?
지금 스폰으로 뛰면은?
꽃이 겁나 많고?
꽃?
벌도 겁나 많고? 아싸! 아이템 찾았다!
아!
아, 이거지. 이래서 스폰 장소 근처에다가 이게 몬스터가 이렇게 막 나오는 거야, 이게. 아, 이거지. 나 다른 몬스터 어딨어? 내 몬스터. 다 잡아.
와.
야, 아이템 넘쳐나는데? 잠깐만, 여왕벌 어딨어? 내 warden 있고, 여왕벌이 여기 있네. 내가 잡은 여왕벌! 내가 잡은 여왕벌, 내 잡, 내 왕. 제나님, 어떡하냐?
뭐야, 여기는?
나 벌써 좋은 몬스터 다 잡았네.
짜증나, 쟤 완전.
짜증 나시겠지. 좋은 몬스터 못 잡은 사람은. 자, 제나님, 이제 불쌍해서 어쩌나. 남은 시간 5분이래요.
아, 안 된다고!
불쌍해서 어쩌나. 나는 두 마리나 잡았거든.
진짜 너 짜증나.
나는 잘하는 사람이고 제나님은 못하는 사람이고.
뭐야?
왜?
야, 쟤 뭐냐?
뭔데? 또 처음 보는 몬스터야? 아, 강한 몬스터 생성된다. 지금 생성되고 있구나, 강한 몬스터가!
아하, 5분 전이라고 이렇게 또 저한테 선물을 주시면, 야, 근데 좀
왜? 약해 보여?
못생겼어요.
아, 못생겼어? 그럼 나 줘! 내가 잡을게. 왜?
아니, 내가 잡아야겠어, 이거. 야, 잠깐만.
뭔데? 가서 죽어라. 죽어라. 신재나 죽어라! 아파? 아파? 아파?
야, 이거 너무 아파. 얘가 포효를 해.
아, 진짜?
아, 야, 일단 너 나와봐. 옴뇸뇸, 옴뇸뇸, 나 황금사, 아, 와! 아, 야, 야, 안 돼. 간다! 몬스터보이! 가라, 몬스터보이!
죽었냐, 신재나?
아니요, 죽었는데요.
아이, 젠장!
바로 몬스터볼로 먹어야지. 야, 얘 미쳤다!
왜? 뭔데? 어떤 앤데?
아니, 땅을 파가지고 온갖 사반대 뿌려.
에? 그런 몬스터가 있어?
있어.
이런 젠장을 나도 빨리 찾아야겠다. 아니, 나 미치겠네. 머리 위에 뜨는 게 이게 다 보스반데 강한 몬스터는 하나도 안 보여.
못 찾는데요. 못 찾는데요.
어이, 보스바가 이렇게 많이 뜨는데 왜 한 마리도 안 보이냐?
못 찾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진짜 어떡하지? 어?
못 찾는데요.
대박.
못 찾는데요. 왜?
얘 그거잖아.
뭐?
와! 신전 지키는 계단!
어?
오케이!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약점을 노려만 잡을 수 있는 몬스터 잡았어요!
뭐야! 잡았다고? 이렇게 so easy하게?
아, 얘는 패턴만 잘 알고 있으면 잡기가 쉽거든.
오, 그래서 본인은 패턴을 경험했다.
아, 저는 뭐 다 잡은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아, 제나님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아, 여기 늪지대인데 뭐 없냐?
있겠냐? 응? 있겠어?
저건 뭐냐?
저게 먹이는, 저거는 그냥 괴물이야, 괴물.
뭐야, 쟁이. 야, 쟤, 아니, 입이 사방으로 갈라지는데?
뭐? 사방으로 갈라진다고?
악어인가?
악어?
한 번만 때려보자. 아닌데? 머리만 있는 건가?
한번 물려봐.
아, 야, 싫어. 아!
왜?
나 뭐 빨려 들어갔는데? 나 빨려 들어가기 전에 몬스터볼 던져서 잡아버렸어.
우와, 이제는 바로 안 죽네, 그래도?
아! 죽을 뻔했다고, 이 자식아!
많이 아파?
아, 쭉쭉 달던데?
어, 그래?
막판에 럭키 신제나 보스바 하나 발견했고요.
어? 보스바가 또 떴어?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제가 덤비기엔 조금 살짝 무서운 친구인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생겼는데?
그냥 새까맣게 생겼음.
새까맣게 생긴 거면 내가 알기로는 강한 몬스터가 없어.
야, 근데 쟤 너무 풍기는 위협감이 좀, 뭐야!
왜?
뭐야, 점프력, 점프력!
점프도 해?
잠깐만, 점프 미친 듯이 높게 뛰는데?
토끼 아니야, 토끼?
뭔 소리야, 셋! 제발요, 제발요.
왜?
호이! 몬스터볼! Nice shot.
잡았어?
Nice catch.
아, 근데 제나님이 저렇게 쉽게 잡을 정도면 여러분들 좋은 몬스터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응, 전혀 아니야. 아주 그냥 간지 잘잘.
그러면은 자세한 건 경기장에서 보자고.
오케이. 다 잡았나 보지?
난 다 잡았어. 경기장으로 따라와.
와, 오케이, 좋아.
진정한 왕이라는 건 말이다. 신제나처럼 저런 지하 바닥에서 올라온진 않는다고. 오늘도 본때를 보여주마!
지하바닥에서 올라왔다고? 맞아, 널 끌어내리려고 말이지.
호호호.
<laughs>
호호, 신제나 오늘따라 배짱이 아주 두둑한데.
물론이지. 굉장한 친구들을 데려왔으니까.
장난쳐? 뭘 강해봤자 얼마나 강하다고, 어?
에이, 뭐요, 뭐요.
제나님, 저 옆에 보여?
아, 뭔데?
내 이름 써있는 거?
하? 고작 이름까지 푸!
저거 어떤 사람들만 써주는 거냐면 이기는 사람들만 써주는 거야. 근데 제나님 이쪽 봐봐! 제나님 한 번도 못 이겼으니까.
일단 없어.
제나님.
뭔 소리야, 한 번 이겼어.
아니 1.16.5에서 한 번도 못 이겼잖아요. 아, 뭐 오늘은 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에, 해보십시오.
자, 나와라 나의 심볼 몬스터. 오자! 짜잔! 이거 뭔지 알지? 엄청 강하네. 자, 그리고 나의 두 번째 몬스터 워든.
어?
못생겼어.
워든입니다. 자, 워든은 소리에만 반응한다곤 하지만 제나님 오늘 소리내는 몬스터 갖고 있진 않겠지?
아, 글쎄, 우리 애들이 좀 조용할지도.
자, 그리고 나의 마지막 몬스터! 나와라, 퀸비!
뭐야?
여왕벌을 준비했지!
정말 저렇게 컸구나.
자, 제나님 오늘 제나님 잡아온 몬스터 좀 보여줘봐요.
응? 그래, 이거는 킹!
와! 아, 쟤야? 와, 왜 벌써부터 싸우려 그래?
<laughs> 아, 이 친구 꽤나 무섭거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와, 대박이다.
땅에 붙어 있을 수가 없어.
대박이네.
자, 다음 갑니다. 다음 친구. 나와라, 크라켄!
이야, 얘는 또 뭐야? 와, 그러네.
악어같이 생기지 않았어?
악어가, 와! 야, 시작부터 싸운다. 빨리 소환해, 제나님!
자, 다음 친구!
야, 얘는 또 뭐야? 와, 진짜 세다. 진짜 크다. 자, 제나님의 마지막 몬스터 잘 봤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번 경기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어?
우와! 자, 먼저 들어온 이구아나 킹! 이구아나 킹 사망! 로빈의 몬스터 3마리한테 다굴당해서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거 하나 킹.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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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 검은색 몬스터 진짜 깐지나는데요?
자, 가라, 클레릭 비스트!
하지만 여왕벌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어, 여왕벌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제나님 아무것도 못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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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워든도 상당히 강력하면서
안돼! 몰린다, 몰린다!
구석에 몰리는 크리닉 비스트!
도망쳐, 클레릭 비스트! 도망쳐!
하지만 크리닉 비스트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 치지도 못하고 계속. 그렇지. 아! 뭔가 소환하려고 할 때 치지 마라.
자, 용,
영웅도 변신할 때 다친다.
아, 워든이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로빈의 몬스터 3마리 전원 살아남고 로빈의 승리!
와.
오늘 승리 저 로빈이 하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면서 제나님의 제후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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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신잖아. 자, 몬스터 소환!
조용하게 있으면 되지.
지들끼리 또 싸우냐?
야!
하지만 워든이 쫓아가요!
아무 소리도 안 듣잖아요. 아무 소리도 안 듣잖아요. 왜 눈앞에 소환하는데?
워든을 <laughs> 이구아나 킹도 소환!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엔더 진주? 엔더 진주 호이.
엔더 진주를 해도 몬스터가 가득이죠?
엔더 진주 호이? 야, 어이 철검기사.
엔더 진주 없지?
어이, 아, 엔더 진주 호이. 아!
잘 가라 신잖아! 와, 이펙트 짱이다. 근데 이구아나 킹이 진짜 이펙트가 멋지긴 했어요.
그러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